반갑습니다. 고래선장입니다. 2월 3일 화요일 방송 진행하겠습니다. 오늘 삼성전자 보셨죠, 우리 주임들? 전날에 나온 음봉, 양봉으로 바로 내가 파주는 삼성전자인데 이제 주주님들 빠졌을 때요, 두려워하시면 안 됩니다. 삼성전자는 엄청난 희소식이 있어요. 올해요, 특별배당을 비롯해서 배당금이 난리 날 것 같다는 소식입니다. 이 소식 아주 좋아하실 것 같아요. 뉴욕 증시는 불장을 예상하고 있는데요. 제가 분석 다 끝내놨고요. 그랬을 때 코스피는 1분기에 6,000포인트를 예상하고 있고 삼성전자 최소 목표가가 24만 원이 나옵니다. 그리고 2년 안에 삼성전자는 30만 원 간다는 분석을 오늘 다 끝내놨는데요. 오늘 이 이야기를 들으시면 조정이 와도 두렵지 않으실 거예요. 그리고 제가 1500 종목을 다 뒤져가지고요, 삼성그룹이 최대 주주인 어떤 한 종목을 찾아놨어요. 2월의 종목으로 오늘 소개시켜 드릴 테니까요. 좋아요 한 번씩만 꼭 눌러주시고 방송 끝까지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국내 증시 삼성전자의 상승의 이유가 있는데요. 새벽 끝난 뉴욕 증시 3대 지수 모두 상승을 했었고요. 우리 국내 증시와 반도체 섹터에 가장 영향을 많이 미치는 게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예요. 주말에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가 4% 가까이 빠졌기 때문에 어제 국내 증시 삼성전자 빠지는 거 보셨죠? 막 5% 이상 빠지죠? 오늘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가 1.70% 상승 마감했어요. 그래서 오늘 국내 증시 삼성전자 특히 아주 분위기가 좋죠. 거기에 반도체 섹터의 인텔이나 AMD 이렇게 5% 가까운 상승을 했기 때문에 오늘 반도체 섹터 분위기가 좋을 것이다 이렇게 예측 가능했고요. 삼성전자는요, 일봉을 보셔도 21선이 딱 지지를 하고 있는 이 15만원짜리가 있어요. 어제 여기까지 내려왔거든요. 그래서 반등이 나오는 거예요. 그리고 지금 계속해서 상승했을 때 이 5일선을 지지하면서 상승을 했거든요. 어제 5일선까지 조정이 왔었고 이게 주봉이니까 5일선을 지지하고 양봉이 나왔습니다. 일단 이전 고점을 만나러 가야죠. 16만 8,200원. 그런데 목표치가 훨씬 더 높아요. 제가 지금부터 엄청난 이야기를 해드리겠습니다. 지금부터는 엄청나게 많은 좋은 소식들만 알려드리겠습니다. 삼성전자 1.3조 규모의 특별배당 실시한다. 그 금액은 4분기 1주당 배당금액 566원이 책정됐네요. 주임들 좋으실 것 같은데요. 그리고 역대급 희소식입니다. 삼성전자는 HBM4 선점에 성공했다. HBM 매출을 3배 키운다. 이런 엄청난 소식이 들렸는데요. 드디어 SK하이닉스를 제치고 엔비디아의 HBM4를 먼저 납품하기로 했습니다. 이건 역대급 희소식이고요. 우리 주임들 주가와 앞으로의 삼성의 실적을 책임질 어마어마한 소식입니다. 지금부터는 삼성전자가 상승할 수밖에 없는 근거를 말씀드릴 거예요. 주임들이 조정이 와도 두렵지 않을 아주 중요한 이야기니까 집중해주세요. 상승의 근거는 미친듯이 상승할 수 있는 이 ascending triangle 패턴에 있는데요. 뉴욕 증시가 이 패턴이 등장했습니다. 삼각수렴 완성하고 이전의 고점을 뚫었을 때는 이전에 상승한 길이만큼 상승하는 패턴인데요. 삼성전자 분석도 예전에 해놓은 건데요. ascending triangle 패턴 완성했죠. 이전에 상승한 길이만큼 상승했죠. 코스피도 똑같습니다. ascending triangle 패턴 완성했죠. 이전에 상승한 길이만큼 상승했죠. 이제 뉴욕 증시도 이 ascending triangle 패턴을 만들어가고 있고 거의 완성 단계에 있습니다. 나스닥 차트, 오른쪽에 S&P 500 차트 모두 상반기 불장을 예고하고 있어요. 이래서 조정시에 우리 삼성전자 받아나갈 수 있는 첫 번째 근거가 될 수 있습니다. 지금 현재 뉴욕 증시가 받쳐주잖아요.
AI 반도체에 대한 엔비디아 차트를 보시면 ascending triangle 패턴을 완성한 후에 이전에 상승한 길이만큼 상승했고 지금 삼성전자가 여기죠. 코스피도 이 자리를 찍었고요. 이 이후에는 조정이 올 수도 있는데요. 뉴욕 증시가 받쳐준다면은 계속해서 여러분 상승해서 지금 하늘 꼭대기가 있는 엔비디아예요. 그래서 우리 종목과 국내 증시 준비를 철저히 해서 올해 좋을 수밖에 없는 이 분위기를 이어가셔야 합니다. 지금부터 왜 잘 될 수밖에 없는가 더 디테일한 분석을 알려드릴 테니까요. 계속해서 집중해주세요. 오늘 제가 삼성전자 장기 추세를 분석해놨는데 30만원 간다는 분석이 나오는데요. 이 분석도 들어보셔야 되는데 그 전에 우리 주님들이 가장 좋아할 소식 배당금 이야기 먼저 해드릴게요. 우리 주님들이 제일 좋아하시는 소식일 텐데요. 3년 전 2024년도 1월 31일 기사예요. 이때 삼성전자는요 3개년 주주환원 정책을 발표했습니다. 24년부터 26년 올해 마지막 해고요. 3년간 발생하는 잉여 현금 흐름의 50%를 환원하겠다. 이런 주주환원 정책을 발표했는데요. 그럼 올해 배당금이 얼마나 될 것인가 궁금하시죠? 이 배당금은 실적이 중요한데요. 작년 25년도 4분기 실적이 20조 원을 돌파했습니다. 대단한 기록이고 한국 최초라는 수식어가 붙었어요. 이 실적을 바탕으로 올해 분기별 실적을 예측해보면 30조 원이 나오고요. 1년으로 치면 120조가 나와요. 그러면 지금 현재 삼성전자 주가는 말도 안 되는 거고 앞으로 더 올라가야 맞는 거고, 야 그럼 배당금이 얼마나 될까 궁금하실 거예요. 그래서 이런 기사가 나오기 시작합니다. 배당 규모는 얼마예요? 이번 연도가 주주환원 마무리 단계이기 때문에 일단 정말 기대가 된다. 이건 확실하고요. 예측치가 나왔는데 놀라지 마세요. 올해 순이익 추정이 90조에서 110조 원이 될 것이다. 이런 분석이 나왔는데 이 중에서 50%를 주주환원 재원으로 사용할 수 있다고 했죠. 그러면 이 중에서 절반이 40조 원, 50조 원이 책정이 되고요. 이게 주주환원 재원으로 활용될 텐데 이를 전액 현금으로 배당할 경우 배당 수익률이요. 놀라지 마세요. 5에서 6%가 나옵니다. 기껏해야 배당률이 1%밖에 안 됐는데 야 이렇게나 된다고? 정말 놀랍지 않습니까? 꼭 이렇게 되지 않더라도 굉장히 기대가 되는 올해다. 주님들이 좋으실 소식이죠. 지금부터 삼성전자 30만원 가는 이야기를 해드릴 텐데요. 먼저 반도체 섹터는요. 슈퍼사이클 진입이 된 상태예요. 지금 삼성전자의 실적은 디램 가격이 상승해 있어요. 그래서 슈퍼사이클 진입된 것도 있고 앞으로 3년간은요 반도체 섹터는 걱정 없어요. 그리고 지금 삼성전자가 진행하는 프로젝트의 실적이 2028년도에 정점을 찍어요. 그리고 삼성전자는 2000년도부터 지금 현재 평행 채널이 생겼고 25년간 우상향하고 있어요. 앞으로의 25년도 이 채널 안에서 움직일 거예요. 지금 현재 이 자리죠. 올해 이 자리가 20만 원이고요. 3년 뒤에는 30만 원 간다는 분석이 나와요. 그래서 지금부터 26년도에는 삼성전자를 절대로 놓쳐서는 안 되고요. 그리고 삼성그룹 전체가 좋을 거기 때문에 제가 지금까지 끝까지 놓치지 않고 봐주신 우리 주님들 선물로 삼성그룹이 최대 주주인 어떤 종목 한 종목을 지금부터 소개시켜드릴게요. 26년도에 이 두 종목만 살펴보시면 우리 주님들 행복해지실 겁니다. 지금부터는 더더더 집중해주세요. 지금 말씀드리고 싶은 삼성의 호재거리가 너무나 많은데요. 말씀드리기 전에 우리 주님들께 선물 하나 드릴게요. 제가 우리 주님들께 꼭 보셔야 될 종목 하나를 추천드린다고 했죠. 주님들 제가 차트 좋고요. 삼성그룹이 최대 주주인 종목 찾느라고 며칠 밤을 샜습니다.
1500 종목을 다 뒤져서 찾았어요. 빨리 이 종목부터 보셔야 될 것 같아서. 이게 바로 우리 주인들 시드와 연결되는 거라 그래도 우리 주인들 돈 버는 일이 더 중요하잖아요. 그래서 먼저 말씀드리고 호재 이야기를 해드릴게요. 이 종목이요, 삼성그룹이 최대 주주이고요. 삼성과 연관된 AI 팩토리 수혜주입니다. AI 팩토리 핵심인 AI 소프트웨어 관련주이고요. 제가 아무 종목이나 알려줄 수 없죠. 왜냐하면 적어도 상장 폐지될 종목은 알려드리면 안 되죠. 거래 정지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러려면 어느 정도의 시총은 돼야 되고 일단 적자 없어야죠. 5년간 흑자에다가 실적 추이를 보시면 5년간 폭풍 성장하고 있고요. 삼성과 연관된 오픈 AI 700조 스타게이트 프로젝트에 참여하는 종목입니다. 더 기가 막힌 것은 단기간에 100% 상승할 가능성이 있는 번개 차트란 얘기예요. 이 번개 차트가 나온 이후에 이 바닥에서는요, 상승률이 어마어마합니다. 그래서 단기간에 100% 상승할 걸 예측하고 있어요. 이런 종목은요, 여러분들 2년 만에 만날 수 있는 종목이라 놓치면 그냥 끝입니다. 그리고 이미 올라갔을 때는 수익률이 좋지 않아요. 삼성전자도요, 5만 원에 잡았어야 지금 현재 10만 원이니까 수익률이 100% 되는 거죠. 그 바닥자리라고 보시면 됩니다. 주님들 이거 비교해서 보세요. 삼성전자 왼쪽에 번개 차트 나온 후에 바닥 매집 후에 5만 원에서 10만 원 100% 상승했죠. 그래서 정말 쌍둥이처럼 닮아 있어요. 오른쪽에 제가 찾은 종목 지금 번개 차트 나왔죠. 하단에서 매집 중이죠. 이 5만 원짜리에서 매집했던 구간 정말 똑같이 생겼죠. 단기간에 100% 상승을 보고 있어요. 그리고 더군다나 삼성그룹이 최대 주주예요. 야, 이걸 어떻게 안 봅니까? 그래서 우리 주님들께 선물이라고 말씀드리는 거예요. 제가 지금 고민되는 부분이 제 방송은 10,000명 이상의 주님들이 볼 때가 많거든요. 그 많은 주님들이 제 방송 보시고 한꺼번에 몰리면 이게 물량이 해결이 될까? 아, 그래 매집이 깨질 거 아닙니까? 이 고래들이 지금 매집하고 있을 텐데 이게 무슨 일이야? 제가 이렇게 좋은 종목 망칠 수는 없죠. 그래서 고민이 되는데 이제 어떻게 할까 생각하다가 아, 주님들 이게 갈 것도 안 갈까 봐 지금 조만간에 올라갈 것 같아요. 빠르게 보셔야 될 텐데 제가 어떻게 할까 하다가 그냥 바닥에 제 번호 심어놨습니다. 010-6504-5572 제 번호거든요. 제가 고래선장 아니겠습니까? 문자로 만선이라고 보내주신 우리 주주님들께 무료로 보내드릴게요. 주임도 귀찮고 저도 귀찮습니다. 하지만 어쩔 수가 없어요. 이렇게 좋은 종목을 망칠 수 없으니까 우리가 조금은 귀찮더라도 제가 주주님들께 이렇게 좋은 종목을 소개시켜드릴 수 있으니까 우리 주임들은 종목명 받아보시고요. 각자가 알아서 받는 즉시 살펴보셔가지고 여러분들 준비를 하셔야 됩니다. 이게 배 떠나면 여러분들 끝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급하게 말씀드리는 거고요. 일단 2026년도는 삼성의 시대입니다. 삼성만 묻으면 올라가요. 제가 이 종목 정말 기대되고 진짜 1500 종목을 다 뒤져서 찾았기 때문에 차트 분석했지요. 기업 분석했지요. 아, 지금 바로 그냥 기업 분석 들려드릴게요. 진짜 놀라지 마세요, 주임들. 아, 이 기업은 기업 분석했을 때도 너무 좋아요. 영업이익이 5년간 흑자 지속하고 있고요. 2024년도 매출이 795억, 2024년도 영업이익이 86억, 영업이익률이 10.83%예요. 실적 추이를 보시면 4년간 폭발적으로 성장하고 있고요. 지금 삼성그룹이 최대 주주이고 오픈AI 670조 스타게이트 프로젝트 동행하는 종목이에요. 지금 데이터 센터 AI 플랫폼 공동 개발하고 있다고 해요. 차트 분석, 기업 분석을 해봤을 때 이만한 종목, 2년을 기다려야 만날 수 있는 이 바닥에 있는 종목, 삼성그룹이 묻은 종목 안 볼 이유가 없겠죠. 그래서 여러분들 6504-5572 만선이라고 문자 보내주신 분들에게 한해서 제가 무료로 이 종목명 빠르게 주주님들께 보내드릴 테니까요. 잘 한번 살펴보시고 우리 주주님들의 시드를 늘리는데 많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현재 삼성전자는 호재거리가 너무나 많아요. 오픈AI 스타게이트 700조짜리 프로젝트가 있죠. 지금 현재 엔비디아 HBM3E는 납품하고 있고요. 그다음에 2026년도부터 HBM4를 납품할 예정이고요. 그리고 지금 현재 D램 가격의 상승으로 실적으로 연결이 되고 있고 메모리 슈퍼사이클이 빨리 돌아왔고요. 거기에 우리 파운드리 부분을 제일 걱정했었는데 이 TSMC가 독점을 하고 있거든요. 점유율이 71%나 됩니다. TSMC가. 삼성의 제일 고민되는 부분이 이 파운드리 부분이에요. 이것도 테슬라 일론 머스크 CEO가 해결해 줬습니다. 삼성은 테슬라 AI 칩 생산에서 더 중요한 역할을 하게 될 것. 그래서 이 파운드리 부분을 테슬라가 많이 해결을 해 주었는데 테슬라 AI 칩 라인업을 살펴보시면 AI4와 AI6 이 부분을 삼성전자가 맡아서 하고 있었고요. 또 좋은 소식은 뭐냐면 AI5 부분을 TSMC가 독점하기로 했는데 공동 생산하기로 했어요. 그래서 이 부분도 해결됐고, 그리고 지금 앞으로 대한민국이 준비하는 게 AI 팩토리인데요. 지금 삼성을 주축으로 하는 대기업들이 모두가 이걸 준비하고 있어요. AI 팩토리라는 것은 AI가 스스로 생각하고 제어하는 스마트 공장을 말하는데 이게 모든 섹터에 해당되는 거예요. 지금 대기업뿐만이 아니라 이와 관련된 모든 기업들이 동반 상승 기대할 수 있어요. 그래서 삼성 AI 팩토리 예를 들어보면 뭐 삼성전자, 원익 IPS, 레인보우 로보틱스, 로봇 관련주, 부품, FSD, 삼성과 관련된 종목들은요 다 올랐어요. 근데 제가 아까 말씀드린 이 AI 소프트웨어 부분이 정말 노릴 종목들이 많은데 이 종목들이요 이 부분이 제일 많이 못 올랐어요. 그래서 제가 이 부분을 삼성그룹이 최대 주주인 어떤 종목을 찾아낸 거예요. 다들 많이 올랐으니까 저점 잡아서 크게 수익 날 수 있는 게 뭐가 있을까 이렇게 생각해서 찾은 거니까요. 그래서 제가 이 종목을 찾은 거 아니겠습니까? AI 팩토리의 수혜주가 될 수 있고 가장 많이 저평가되어 있는 지금 AI 소프트웨어 관련주들, 그중에서 삼성그룹이 최대 주주인 이 종목 잘 한번 살펴보셔가지고 주님들 이 종목으로 정말 수익 잘 나셨으면 좋겠다, 이 바람을 갖고 있고요. 6504-5572 만선이라고 문자 보내주신 모든 주주님들께 제가 문자 확인하는 대로 그냥 순서대로 그냥 보내드릴게요. 뭐 아침이든 밤이든 새벽이든 상관없으니까 문자 주시는 대로 제가 보이는 대로 확인하는 즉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주님들 오늘 방송 어떠셨나요? 좋으셨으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신 많은 주주님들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고래선장이었습니다.